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6월 1일 토요일 오늘의 밥은 사도행전 14장 19절로 28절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오늘 말씀은 안디옥하고 이고니온에서 유대인들이 와서 충동질하고 돌맞아 죽을 뻔하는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더베까지 갔다가 거의 비슷한 그 경로, 갔던 그 경로를 되돌아서 오면서 복음을 전하고 당부하고 신앙에 대해서 출발했던 안디옥으로 복귀하게 되는 내용이죠. 오늘 바울과 바나바가 말씀을 전하는 지역은 루스드라입니다. 그런데 이전에 지내온 이 지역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입니다. 지금 복음을 전하는 이 더베와 안디옥은 이 가까운 거리가 아니죠. 그런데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더베까지 사람들이 쫓아와서 사람들을 충동하고 바울과 바나바를 잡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19절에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사람들을 충동해서 바울을 돌로 치기까지 합니다. 이 죽기 일보 직전까지 가는데, 여러분 여기서 깨닫는 것은요, 이 사탄의 존재가 끊임없이 우리를 쫓아가고 끝까지 따라온다는 겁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끝까지 찾아와서 그 사역을 방해합니다. 어디까지 따라올까요? 무덤까지 따라옵니다. 우리가 죽는 날까지 사탄은 우리를 못 잡아먹어 안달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사탄의 역사가 끝났습니까? 아닙니다. 절대로 속으면 안 됩니다. 예수 믿으면 어려움이 사라지고 일이 잘 풀리고 이 땅에서 잘 된다는 이런 사탕 발린 말에 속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믿으면 예수를 믿고도 여러분 고난이 찾아오고요, 낙심하고 아이고 하나님이 내 기도 안 들으시는가 보다 하고 신앙을 떠나고 무기력한 생활을 하게도 됩니다. 사탄이 노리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낙담하고 좌절하고 기도 못하게 하고 찬송 못하게 하는 것. 그래서 예수를 잘 믿어도 여러분 고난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기도를 게을리해서 내 믿음 생활 제대로 안 해서 벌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간혹 있는데 물론 그럴 수도 있죠. 그러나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도 좀 한다고 기도 좀 안 한다고 복을 주시고 복을 안 주시고 그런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신앙생활 여러분 제대로 안 할 때 사탄이 공격을 안 합니다. 내가 어려움이 있고 내가 고난이 있다면 더욱 여러분 감사하고 사탄의 공격이구나. 사탄의 공격에 맞서 말씀과 기도로 내가 싸워야 되겠구나. 반대로 여러분 기도 제목이 없고 정말 세상 사는 게 너무 평안하다. 복을 받은 것 같지만 실상은 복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한다면 어떻게 사탄이 우리를 여러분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그리고 가면 갈수록 사탄의 공격이 더더욱 세게 나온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바울, 바나바가 복음을 증거할 때 돌까지 맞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논쟁하고 싸우고 이 정도였지 돌을 들고 치려고 하지는 않았다는 거죠. 근데 가면 갈수록 논쟁을 하고 폭행을 하고 돌을 던지려고 하다가 오늘 본문에서 실제로 바울이 돌에 맞아 죽을 지경이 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은 이 고난의 길을 각오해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실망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정도면 무슨 말씀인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의 환난과 고난은 천국에 가야 끝이 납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끝까지 우리를 잡고 늘어지고 가면 갈수록 더 세게 공격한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아야 합니다. 바울의 이 사도행전의 사건을 디모데후서에서 디모데에게 말하는데 디모데는 바울에게 있어 아들 같은 존재죠. 아들에게 사탕 발린 말 안 하고 진실한 말을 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바울이 아들 디모데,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22절에서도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이 말은 시험에 통과하고 어려움을 이겨내야 천국 간다 그런 뜻은 아니고요. 믿는 사람에게 사탄의 공격이 있고 더 열심히 믿고 더 믿음 좋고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갈 때 사탄은 발악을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안 살고 막 세상 사람들하고 비슷하게 이 세상을 즐기고 대충 신앙할 것 같으면 고난도 없습니다. 그러나 물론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살고자 하면 기도하는데 예배 잘 드리는데 박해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탄의 공격을 각오해야 됩니다. 그러나 결코 우리가 넘어지지 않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탄의 공격도 있지만 더 강력한 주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우리의 창이 되시고 우리의 상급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사탄에게 허락하지 않으시고, 허락한 시험은 또 우리가 숨을 헐떡일 때에 피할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생의, 우리 신앙의 여러분 영적 원리입니다. 여러분들 깨달으시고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고 피할 길을 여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깨달을 때에 우리 가운데 정말 하나님과 교통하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 가운데 오늘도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권속들에게 은혜를 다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때 사탄은 더 발악을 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 공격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러나 그 가운데 주께서 때를 따라 도우시고 피할 길을 여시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는 복된 우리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와 찬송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복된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